안녕하십니까. 황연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기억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이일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 철제 구조물 속에 스스로 몸을 가뒀던 대우조선해양 하청 노동자 유최안 씨. 살고 싶다는 그 절규에 윤석열 정부는 불법 농성이라고 규정하고 특공대 투입까지 검토했었죠. 힘없는 하청 노동자의 생존 투쟁을 공권력으로 끊으려고 했던 겁니다. 당시 대통령이었던 윤석열, 법적 절차적 하자가 전혀 없는 특검 소환조사 앞에 속옷 차림으로 버티며 인치 과정을 마치 불법 체포인 양 투쟁 아닌 투쟁 중입니다. 일 미터 철장에 스스로 몸을 가둔 노동자의 절규와 에어컨 쐬며 깜빵 투쟁쇼를 벌이는 내란 수괴범의 생떼. 여러분은 누가 더 절박한 상황이라고 느껴지시나요? 이런 상황에서 무력한 야당 국민의힘은 의미 없는 필리버스터 시간 끌기로 노란 봉투법 처리를 방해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 씁쓸합니다. 팔월 사일 끝장뉴스 시작합니다.